맞아야 된다는 소리예요. 그래야지 지지하고 수 있다는 소리예요. 안 그랬으면 지지하지 못하고 뭐 넘어가거나 미끄러지거나 파괴하거나 여러 가지 힘에 의해서 어, 와해될 수 있다는 얘기인 거죠. 요 어휘들을 다 잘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최대 압력 강도가 지반의 지지력 강도보다 작아야 된다. 최대 압력 강도가, 압력이 주어지는 그 강도가 어, 지반의 지지력 강도보다 작아야 된다. 그 최대 압력 강도라는 것도 제저에서 발생해요. 제저라는 것은 댐의 가장 기초 부분이랬죠. 댐의 제저에서 발생하는 이 압력 강도가 압력에 의해서 주어지는 힘인데, 압력에 의해 주어지는 외력의 힘인데, 그 외력 중에서도 가장 큰 힘, 최대치가 바로 그 최대 압력 강도예요. 그 최대치가 압력의 최대 강도가 최대 압력 강도인데, 그것보다 이 지지력이 더 어떻게 돼요? 커야 돼요. 얘가 더 크면 안 돼요. 그러면 어떻게 된다고요? 뭐 와해되거나 붕괴되거나 한다라는 얘기인 거죠. 그래서 이 네 개의 결론은 뭐냐? 외부에서 가해지고 주어지는 힘보다 어떻게 된다고요? 항상 내 내부에서 견디는 힘이 어떻게 돼야 돼요? 더 커야 된다는 소리예요. 그쵸? 그거를 항상 생각하시면 이 말들이 어휘가 전혀 어렵지 않아요. 어, 우리는 이 하나하나의 어휘를 이해하는 것보다 전도에 대해서의 전체적인 내용, 활동에 대해서 전체적인 내용을 이해하면 돼요. 그래서 결론은 견디는 힘이, 견디는, 가해지는 힘이 견디는 힘을 어떻게 되면 초과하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. 결론은 다 그 얘기예요. 견디는 힘이, 어, 그, 그 견디는 힘이 그 가해한 힘보다 항상 커야 되는 거예요. 그래야지 넘어가지 않고 미끄러지지 않고 파괴되지 않고 균열이 가지 않고 와해되지 않는다라는 얘기가 되겠죠. 그래서 요거 다 잘 좀 기억해 주시면 되겠고, 한번 같이 다시 읽어볼까요? 전도, 합력 작용선이 제저 중앙의 삼분의 일 이내를 통과해야 하다 넘어가지 않는다. 활동, 합력의 수평 분력과 수직 분력의 비가 제저와 기초지반 사이의 마찰력보다 작아야 된다라는 것. 재체의 파괴, 재체 임핵에서의 최대 압축 응력 및 인장 응력은 허용하는 그 압축과 인장 강도보다도 어떻게 된다? 작아야 된다. 초과하지 않아야 된다. 기초지반의 지지력, 최대 압력 강도가 지반의 지지력보다 어떻게 된다? 여러분, 작아야 된다고요. 지반의 지지력이 더 커야지 지지하고 있는 거예요. 그렇죠? 요 중력 때문에 안정 조건 꼭 정리를 하시기 바랄게요. 자, 그리고 이제 이 부분 사방 때문에 작용하는 수압 뭐 이런 거 있죠. 어, 이 부분이 뭐 필기 때 그렇게 잘 나오진 않습니다만, 어, 요런 게 있다 정도? 이거 필기 때 잘 나오지 않습니다. 근데 이제 교재에서는 여기서 월류수심이 없는 경우, 월류수심이 있는 경우 되는데, 교재에서는 이제 그 일류수심이라고 돼 있죠. 음, 교재 그 저자는 그런 그것을 일류수심이라 표현을 했다. 넘쳐 흐르는 물인데 저는 그래서 그걸 월류수심이라고 하는 게 더 맞다 해서 이름을 좀 저는 틀리게 썼죠. 그래서 어 뭐 선생님 잘못 쓰셨나 뭐 그게 아니고 저자는 그렇게 생각을 했고 저는 그 어휘를 월류수심이라고 했다라는 것. 어 이게 필기 때 그렇게 문제 잘 나오고 하진 않는다라는 거죠. 어, 그렇기 때문에 그냥, 어, 잘, 요거는 잘, 솔직히 잘 모르셔도 된다. 예를 들어서 굉장히 뭐 십 년마다 한 번씩 나오는데 이거를 내가 다 외워야 되고 그럴지 않아도 되겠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런 게 있구나 하고 넘어가셔도 되겠다라는 얘기입니다. 하지만 십 년에 한 번씩 나올지도 모르니 나는 그래도 봐두겠다 하시는 분들은 봐, 보셔도 된다는 얘기고요. 어쨌든 그 정도의, 어, 그 빈도로 나오고 있다라는 얘기. 자, 콘크리트 사방댐 설계 순서, 요것도 마찬가지예요. 요것도 뭐 자주 출제되거나 하진 않습니다만 봐두면 나쁘진 않은. 자, 지형 및 지질 조사를 시, 시작으로 측량 위치 선정, 댐 방향과 높이를 결정, 댐 형식 및 계획 기울기를 결정을 하고 방수로 또는 기타 부분에 설계를 한다. 그리고 콘크리트 배합을 하고 댐 단면 물빼기 구멍 설치, 물받이 부위의 보호공법 여부를 설계를 하고 가배수로 가, 가배수로 임시 배수로인 거죠. 물받이 공법을 설계를 하고 부대공사하고 설계서를 작성을 한다라는 내용. 요것도 그냥 한번 쭉 보시는 정도로. 어, 필답에서는 요것도 좀, 좀 봐야 되는 내용이긴 한, 하나 지금은 요 정도 선에서 보셔도 될 듯 합니다. 자, 저희 이제 음, 사방댐, 저희 지금까지 야계 사방공사에서 사방댐에 관한 것 한 개 한 거예요. 그죠? 사방댐이 굉장히 가장 중요한 내용이면서 내용도 방대하고, 그렇기 때문에 어쨌든 사방댐에서 제가 이제 말씀드렸던 내용들은 다 꼭 그렇게 정리하셔서 보셔야겠고요. 없었던 내용 추가할 부분들은 다 추가를 하셔서 꼭 정리를 하셔야겠습니다. 자, 이제 골막이라는 걸 보실 거예요. 자, 골막이도 어, 개천에다가 시행하는, 개천에다 시공하는 횡공작물이었어요. 자, 골막이는 가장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소형 사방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. 골막이, 구곡막이도 굉장히 중요합니다.